아 어, 맞아 맞아 언니, 반갑습니다 머리안찾머리머리좀찰까좀보니까 아, 네. 언니 자다아 아니 아니 그래, 응. 그래, 응. 머리가 머리, 머리 차고있까 자기 있어, <laughs> 있어. 머리띠 보게 <laughs> 시 시작. 어 안녕하세요. 어또 오, 들어오셨다. 안녕하세요 손 들어주세요. <laughs> 어, 아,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시작할까요? 아, 시작해 볼까요? 네. 예. 어, 네. 머리 차니까 좀 힘이 나는 것 같아. 네. 뭔가 마법이 있어. 네네 네. 네, 네. <laughs> 아. 오늘 비가 와가지고, 너무 추워. 네, 오늘 은추우니까 그러니까 날씨가 정말 추워지는 것 같아요. 여기 날씨가 추워지면은, 제일 걱정되는 게, 내 피부, 피부도 걱정이 되더라고요. 감기, 비관지비관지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음. 음. 뭐 저희 목소리가 약간은, 어, 자고 방금 일어난 듯한. 맑게 <laughs> <laughs> 개인 하늘이 아니야, 목소리 자체가. 네네네, 약간 어, 어. 걸걸함도 있죠. 어, 죄송해요. 네. 뭐, 다른 건 아니고, 이 네. 환절기랑 비관지가 네. 진짜, 네. 뭐, 무시할 수 없어요. 다눈나다 아, 예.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요. 네. 예. 그거 밖에 없어요. 체온 유지 잘 하세요. 안 맞아요. 그러면 감기 걸려요? 네. 음. 아니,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설화수 제품인데요. 네. 이, 요즘 이제 환자기 때문에 점점 건조해지고 음. 음. 내 피부가 푸석푸석해졌을 때 이렇게, 이런 때 눈가, 그리고 입, 여기 목 이런 부분에 턱 부분에 주름이 생기거든요. 탄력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면 우리 고객님들이 반하시겠나 생각해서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엇이죠? 아 오늘 자음생 에센스를 소개해드릴까 해요. 자음생하면 자음생. 우리 자음생 크림도 있고 하는데 자음생하면은 특생히 나는 게 인삼이죠. 인삼하면 인삼하면 또뭐 있어요? 자생력, 자생력. 네. 자생력이 네. 뭔가요? <laughs> 자생력이란 우리 네. 스스로의 몸을 지킬 수 있는 그렇대요. 어떤 힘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렇죠. 그 힘을 부가적으로 부여를 해주는. 네. 네. 근데이 처질 수 있는 이 피부에 굉장히 피거 많이 붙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름에 더위에 지치고 이제 네. 차가운 바람에또 우리 네. 피부가 견디기 너무 힘들고 네. 이 마스크 속에서 열광으로 또 지쳐 있는 피부를 활력을 줄수 있어요. 네, 맞아요. 힘을 힘을 줄수 있는 힘, 힘을 줄수 있는 그렇죠. 게 바로 자음 자음생 에센스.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자음생 에센스가 얼마나 좋은지 그 효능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그렇죠. 그렇이 자음생에 뭐가 들어 있죠? 인삼의 어떤 부분? 어, 자음생 하면 인삼인데 네. 인삼을 갖다 통째로 그렇죠. 네, 뿌리에서 줄기, 네. 인삼기까지 네. 통째로 자음생 에센스를 갖다, 갖다 고시면렇군요그 인삼이 음. 굉장히 기르기가 힘든데. 우리는 네, 음. 어떻게 이 잎과 줄기와 또 뿌리까지 음. <laughs> 이통째와 한채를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음. 저희 암물에서는 직접 재배를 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재배한 네. 네. 역사가 3뭐 네. 0년이에요 네. 어. 그렇죠. 50년 어. 이상이 됐죠. 어마어마 어마어마하죠. 어마, 개발만 한거군맞아 맞아요. 하는 음. 거. 맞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네. 이 뿌리에는 콜라겐 합성 네. 성분이 음. 들어요 그렇죠. 이 줄기에는 네. 탄력을 쫙 잡아줄 수 있는 맞아. 탄력 기능을지지해요 그렇죠. 주는 그렇죠. 성분이 맞아. 들어있기 때문에 네. 어, 뭐라고 표현할 수있 없죠. 네. 너무 그 뿌리 하나만 들어가 고 정말 좋은데 그래요. 이게 입과 줄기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맞아요. 아, 맞아요. 뿌리 한한 통째로 내 얼굴에 바르는 거맞 같다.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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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기본적인 우리 네. 자원생 에센스에 원래 뜨겁 마진